안녕하세요. 어, 오늘은 하트 호야, 골드 하트 호야 캐리랍니다. 이거를 제가 이 년 전에 삼 년 다 됐어요. 삼 년 다 된, 이 년은 넘었어요. 그래서 얘를 드렸는데 얘가 그동안에 살면서 키우면서 얘가 너무 몰골이 말이 아니게 너무 못난 이로 자랐어요. 제가 제라늄 키운다고 얘를 등한시 해가지고 뭐 조건이랑 이런 게 안 맞았는지 밑은 이렇게 이쁜데 위로 갈수록 몰골이 너무 안 이뻐서 제가 잘라서 삽목을 했었어요. 한 두 달 전에 삽목을 해서 어, 동글동글 마디마디마다 잘라서 질석에다 삽목해 놨더니 너무 잘 자라더라고요. 그래서 얘는 이제 이대로 키울 거고, 얘는 지금 여기 새순이 나왔거든요. 끝에 새순이 났는데 이것도 보느라고 손에 살짝 닿으면 떨어져요. 너무 예민해요. 살짝 닿으면 떨어지니까 얘를 손을 안 대려면 공중에 행인거리로 높게 걸어놔야 돼요. 물만 안 말리고, 흙이 마르면 물 한번 흠뻑 주고 흙이 마르면 흠뻑 주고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. 겨울에는 조금 물 주는 거를 찬물을 그대로 주면 안 되고 약간 미지근한 물을 어, 겨울에는 어, 멀리 한 달에 한 번 정도만 살짝만 안 죽을 정도만 조금 적셔주면 될 것 같고, 어, 여름 모양 겨울에도 물을 많이 주면 얘는 얼어서 죽을 것 같아요. 지금 여기는 경남이라 어, 베란다에서 겨울을 났어요. 그 정도로 괜찮, 올겨울에는 굉장히 추웠지만 그래도 그냥 넘어갔어요. 이렇게 살아있는데, 어, 이르, 이거보다 비슷한 게 하나가, 어, 하나가 그냥 통째로 그냥 한, 또 하나가 있답니다. 그리고 호야가 모두 네 개인데 네 개가 됐어요. 근데 얘를 <laughs> 잘라서 식구를 많이, 어, 잘라 몰골이 안 좋아서, 어, 전부 마디마디 잘라서 질석에 삽목해 놓은 게 뿌리가 났어요. 오늘 걔들을, 어, 일반 상토에, 어, 정식해 주려고 합니다. 어, 얘가 바크가 있으면 반씩 섞어서 해주면 좋은데 지금 바크가 없어요. 그래서 상토에도 잘 자라길래 그냥 상토에 심어 주려고 합니다. 상토에 펄라이트만 조금 섞었어요. 요렇게 상토에 펄라이트만 물 잘 빠지게 조금만 더 섞었어요. 네, 요렇게 이 정도로. 보통 상토를 사면 이거보다 펄라이트가 적어요. 그래서 여기다가 조금 더 섞은 거예요. 한 십 퍼센트, 십 퍼센트 제라늄 키울 때는 한 이십 퍼센트 이상 섞거든요. 물 잘 빠지게 여름을 대비해서. 근데 얘는 공중에 매달 거니까 십 퍼센트만 섞었어요. 그 삽목을 해가지고, 어, 정식을 해주려고 정식을 했는데 이렇게 뿌리도 났고 새순도 이렇게 났어요.
나고 여기도 새순 났어요. 이쪽도. 근데 아까 제가 만지다가 해필이면 이렇게 손을 잡았다가 <laughs> 여기 또 약간 뭐가 하나 났는데 똑 떨어졌어요. 떨어지고 나니까 또 하얀 점액이 바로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얘는 손이 안 가는 좀 높은 곳에 딱 둬야 돼요. 그래서 오늘 심어 주려고요. 예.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. 예. 여기 펄분입니다. 십이 센티미터 펄분. 이렇게 십이 센티미터 펄분에다가 그냥 상토를 먼저 좀 깔아요. 깔고 제가 우분이 있거든요. 이 우분이 있는데 우분을 조금만 한 숟가락만 섞어 줄게요. 밑에다가 이렇게 해서, 어, 이 정식 해 놓은 거를 다시 큰 분에 올려서 이대로 선반 밑에 뒀더니 빨리 안 자라는 거예요. 물도 못 얻어먹고. 이래서 이제 정식을 해 주려고요. 네, 한번 해볼게요. 뿌리가 얼마나 났는지 이렇게 펄라이트를 많이 섞었어요. 이래야 바람도 통하고 물도 잘 빠지고. 예, 여기 이렇게 뿌리가 났네요. 어, 정식해 놓은 지는 한 달 정도, 한 달 더 됐네요. 예, 이렇게 뿌리가 났어요. 제대로 심어주면 더 잘 자랄 것 같아요. 예, 새순에 손이 닿지 않도록 잘 심어 볼게요. 얘는 진짜 살짝만 닿아도, 어, 잘 떨어져요. 새순들이 잘 떨어져요. 되도록이면 안 닿아야 돼요. 예. 이쪽으로 당기고 가운데다 심고 여기다가 흙을 조금 넣어야 되겠어요. 새순에 닿을까 싶어서 안 닿게 하려고 그러면 이상하게 더 닿더라고요. 안 닿게 조심하려고 하는데 닿아가지고 떨어진 적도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상토를 넣어주고 또 이쪽도 좀 넣어주고 지금 호야가 이걸 한번 키워보니까 호야 꽃이 피었어요. 삼 년째 됐는데. 그래서 얘가 키우는 게 참 어떻게 해야 잘 클지 모르겠더라고요. 꽃은 보고 싶고 그랬는데 꽃이 하나 피고 나니까 이제 자신감이 생겼어요. 그래서 얘를 정식으로 옮기는 겁니다. 예. 요렇게 심어주고 여기다 오분을 조금 뿌리가 난 거니까 그런기 있는 오분을 조금 얹어줍니다. 이러면 잘 자라지 않을까 제 생각입니다. 여러분 따라 하셔도 되고 걱정되면 따라 안 하시면 됩니다. <laughs> 다 됐거든요. 이래서 거리대다가 매달 거예요. 예. 거리대 고리를 찾아와야 되겠네. 예, 그 고리를 요게 걸게 돼 있는 화분이니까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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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 거예요. 줄이 세 개니까, 고리가 세 개니까 이렇게 걸 거예요. 이래서 높은 데다가 걸어 놓으면 손도 안 닿고 어느새 보면 쑥 자라 있어요. 얘가 이렇게 시-, 제가 처음에 이렇, 이런 걸 사왔거든요. 사왔는데 삼 년 만에 꽃이 피었어요. 예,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하면 꽃이 피는지 알게 됐어요. 예, 이거는 이제 고리 걸어서 높은 데 걸 거예요. 그리고 여기 또 하나 있고 여기 또 있거든요. 어, 두 사람인가 제가 나눔을 한번, 얘도 지금 이렇게 새순이 나서요. 옆에. 어, 얘도 새순이 나고 두, 양쪽에 나서요. 아마 줄기가 나면 양쪽에서 두 줄기가 나올 것 같아요. 두 줄기가 나와. 얘도 아까 걔도 두 줄기거든요. 지금 양쪽에 양쪽에 두 줄기, 얘도 두 줄기가 나올 것 같아요. 얘도 옮겨 보겠습니다. 얘도 밑에다가 오분을 조금 깔게요. 요게 뭐 풀하고 야채 뭐 집하고 소 분변하고 이렇게 삭힌 거라는데 아주 깨끗해요. 냄새도 안 나고. 제가 그래서 제라늄에도 많이 넣어줍니다. 얘도 뿌리가 났는지 안 나와요. 예. 그 얘 새싹에 손이 안 닿으려면 이렇게 제일 조심스러워요. 제라늄보다 더 조심스러워요. 얘가 잘 안 나오네. 네, 나왔어요. 물을 선반 밑에 있어서 물을 못 얻어 먹어서 얘가 뿌리 보이지요? 뿌리. 예, 뿌리가 이렇게 났답니다. 예, 한가운데 심어주고 이제 상토를 좀 넣어주고 새순에 숟가락이 안 닿도록 잘해야 되겠어요. 닿았다 하면 절단입니다. 절단. 얘는 되돌릴 수가 없어요. 그러면 새순이 안 나지요. 그러면 일 년 있다가 나요. 또 일 년 있어도 날까 말까. 굉장히 예민해요, 얘가. 그 다음에 여기다가 오분을 조금 얹어서 이러면 잘 자랄 것 같아요. 그냥 상토만 하는 것보다. 얘도 이렇게 해서 빨래 건조대 위에 걸이대가 무거울까 봐서 빨래 건조대 사이로 행가를 하나 쳐놨거든요. 그래서 그 행가 위에 윗선반에 윗줄에 걸 거예요. 그래야 손도 안 대고 잊어버리고. 얘도 다 심었어요. 이렇게 하면 두 줄기가 나올까 봐 새순이 뽀송뽀송 나왔지요. 귀엽게. 요래 한 그릇 또 다 됐고 또 하나 더 해볼게요. 얘는 얘는 이파리 하나만 달렸어요. 하나만 달린 게 있는데 얘도 새순이 나오고 있어요. 지금 이렇게 새순이 뾰족하게 나오고 있어요. 그 얘를 얘하고 못난이가 또 하나 있어요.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. 제가 마디마디 잘라서 심었는데 다 새순이 이렇게 나오네요. 이 길쭉한 거는 뭔가 하면 꽃대거든요. 먼저 달려있던 꽃대인데 어미 몸에서 달려있는 채로 제가 잘라서요. 얘가 이래가지고 꽃이 안 피고 그대로 스톱하고 이 년이나 지났어요. 제가 잘 못 키워서 꽃이 안 피겠지요. 그래서 이제 얘들을 하나씩 심기는 그렇고 두 개를 합식해 보려고요.
음, 얘를 먼저 한번 심어 볼게요. 네, 잡기가 참 불편해요. 얘가 떨어질까 싶어서 노심초사한답니다. 얘도 뿌리 나왔을 거예요. 밖으로는 잘 안 보이는데 요거를 잡으면 안 빠지는 거 보니까 뿌리가 제법 나왔어요. 두 개 합식은 안 되겠네. 예, 심기가 불편해서 하나만 따로 심어요. 하나씩 따로 심어줘야 되겠어요. 일반 상토에 펄라이트 조금 섞었거든요. 이래가지고 저는 요 위에 이 우분을 조금 섞어 줄 겁니다. 이거 식물이 들어간 건조된 거라서 좋을 것 같아요. 잎에 흙이나 흙이 많이 묻으면 안 될 것 같지요. 그래서 여기로 조금 이쪽으로 조금 당겨서 심고 한 숟갈을 더 넣어야 되겠네. 이렇게 해서 물만 한번 흠뻑 주고는, 지금 장마철이지만은 물은 먹어야 되니까, 예, 이래서 거리대에 걸면 돼요. 그래서 자주 안 봐야지 <laughs> 이게 손에 걸려 안 떨어지지. 제가 마디마디마다 그렇게 많이 저도 모르게 그렇게 떨어졌어요. 됐어요. 나머지도 이 나머지도 다 그렇게 심어 줄 거고, 얘는 일반 호야거든요. 일반 호야 잎이 떨어져서 얘도 꽂아놨더니 뿌리가 났어요. 얘 뿌리가 났어요. 예, 붙어 있어요. 그래서 얘도 이 두 개를 한꺼번에 심어 줄 거예요. 한꺼번에. 멋진 호야 꽃을 꿈꿉니다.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. 호야 키우기 쉬워요. 예, 이쁘지요? 오늘 호야 심기 해봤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